안녕하세요. 하이닥이 간다 아나운서 김정은입니다. 이 편에서도 역시 고혈압과 관련해 살펴볼 텐데요. 고혈압과 관련해 잘못된 상식이 있는지 한번 짚어볼 예정입니다. 한림대 성심병원의 조상호 교수님과 역시 함께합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교수님 이 편에서는 잘못된 상식들 또 환자분들께서 궁금해하실 부분들 짚어보려고 합니다. 총 세 가지 질문이 있는데요. 먼저 첫 번째는 어, 가벼운 고혈압은 치료가 필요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다고 하는데 정말 그럴지 궁금합니다.
네, 그 요즘 학계 분위기는 혈압이 낮으면 낮을수록 좋다라고 어, 분위기가 흘러가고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어, 초기 고혈압, 뭐 일기 고혈압, 아, 전 시간에 말씀드린 백사십에서 육십, 또 구십에서 백사인 일기 고혈압도 치료를 해야 합니다.
네. 네.
단지 치료가 약물이 처음이 아니라는 점이고 생활 습관 등 그 생활 속에서 할 수 있는 치료는 다 하셔야 합니다.
네.
그래서 치료가 전혀 필요 없다라는 말은 틀린 말입니다.
네. 네, 그렇군요. 생활 습관 개선도 어쨌든 치료의 목-, 일환이기 때문에 치료를 안 해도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건 굉장히 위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일종이죠. 예. 네.
또 두 번째 질문은요. 혈압약 복용을 까먹은 경우에 이제 다음날 복용을 하시거나 아니면 추후에 복용을 하실 때 본인이 임의적으로 두 배로 복용을 하시는 분들도 있다고 합니다. 이 방법은 괜찮을까요?
어, 아닙니다. 그렇지 않습니다. 두 배로 복용하면 혈압이 더 급격하게 강하되기 때문에 특히 노인분들한테는 안 좋을 수 있어서 어, 예를 들어서 오늘 드셔야 되는데 저녁에 생각이 났다.
네. 네.
아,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.
네.
오늘 안 먹은 걸 그냥 저녁에 드시고 그럼 다음날 아침에 먹어야 되느냐?
네. 네.
그러지 마시고 이십사 시간에서 한 이십삼 시간 후에, 그러니까 저녁 그 언저리에 또는 그 한 시간 전에 또 예를 들어서 오후 다섯 시에 생각이 났다?
어. 네.
그때 드시고 다음날 오후 네 시에 드시고 그런 식으로 조금 한 시간씩 앞당기시면 될 거고, 만약에 그거 귀찮다 그러면은 그날은 어쩔 수 없이 늦게 발견했으니까 그냥 다음날 드십시오.
네. 아. 네네. 아, <laughs> 네, 그냥 건너뛰는 게 오히려 네, 나을 수도 있군요.
예, 한 번에 두 알 드지 마시고요. 예. 날 수도 있습니다. 예. 네.
매번 아침에만 복용을 하시다가 갑자기 저녁에 복용하실 경우 그 다음날부터 계속 시간 조절을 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을 수는 있겠네요.
그렇죠.
네, 그러면 차라리 그냥 안 드시고 다음날 정량을 드시는 게 낫다는 말씀이시네요.
아, 아침에. 그렇죠. 예.
이제 세 번째 질문은요. 임신을 앞둔 분들이 만약에 고혈압을 갖고 계시고 고혈압 약을 드실 경우에는 임신 어, 중에 좀 지장이 갈 수 있다라는 질문인데 이 부분은 어떻게 보세요?
아, 예, 중요한 질문입니다. 이게 많지는 않지만, 어, 임신 전에 고혈압을 진단받았다.
네. 네.
그런데 치료를 안 하고 임신을 지속해서 출산을 한다.
음.
어, 위험도가 높습니다. 그러니까 산모 자체와 아, 아기한테 안 좋을 수가 있기 때문에 혈압 관리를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.
네. 네.
그래서 어, 조금 진단부터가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, 어, 임신 초반에 생기는 고혈압은 그 원래부터 환자가 고혈압이 있었을 수가 있습니다.
네. 네네.
그렇지만 임신 중반, 후반기에 생기는 고혈압은 그냥 임신과 동반된 고혈압. 무슨 말이냐면은 아기가 있으니까 체액도 많아지고 좀 붓거든요.
네.
임산부가. 그거는 임신과 동반된 고혈압이고 원래 고혈압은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래서 임산부에서는 중반 이후에 혈압이 백육십에 한 백 정도 이상 돼야지 고혈압으로 진단을 내립니다.
네.
우리가.
아, 기준이 좀 더 높군요.
좀 높아집니다.
네.
그래서 어, 그건 의사와 좀 상담을 하시고 만약에 진짜 고혈압이 진단이 내려졌다.
네.
그렇다면은 필요한 경우 약을 드셔야 됩니다. 그런데 약에 대해서 너무 걱정을 많이 하시거든요, 임산부들이.
어. 네네.
어, 근데 아기하고 임산부한테 안전한 약들이 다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저도 많이 처방을 하기 때문에 너무 약에 대해서 걱정하지 마시고 필요한 경우는 임산부라 할지라도 약을 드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네. 어, 그렇군요. 약 자체를 일단 임신 중에는 거의 안 먹으려고 하기 때문에 저도 이 부분은 정말 몰랐던 부분인데 임신성 당뇨병은 들어봤는데 임신성 고혈압도 있군요.
어, 그러니까 임신에 의해서 고혈압이 잠깐 생길 수 있는데, 아, 그게 너무 높으면 임신성 고혈압이 될 수 있는 거죠.
네.
그래서 임신성 고혈압이 아주 심한 경우에는 굉장히 위중할 수 있습니다.
음. 네.
아, 애가 잘못될 가능성도 상당히 있기 때문에 그거는 상의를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.
어.
그게 약 중에는 굉장히 안전한 약들이 있어서 오히려 제가 산모들한테 말씀드리는 거는 약을 먹어서 생기는 부작용보다 약을 안 먹어서 고혈압 때문에 생기는 부작용이 더 심하니까 약을 드시라고 권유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.
네. 네. 어, 안 먹었을 때. 네. 네, 네, 그렇군요. 어, 임신 전에 임신을 계획 중이시라면 당뇨병이 있는지 고혈압이 있는지 반드시 체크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맞습니다.
네, 오늘은 고혈압에 대해서 궁금하실 부분들 혹은 잘못된 상식들 짚어봤습니다. 한림대 성심병원의 조상호 교수님과 함께했습니다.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